오늘은 호주황 동백을 소개하겠습니다. 작은 봉우리에서 봉우리가 점점 커지더니 마치 부풀어 오르듯 꽃 봉우리가 왕사탕보다 더 커지더니 드디어 봉우리가 열렸습니다. 열린 봉우리 사이로 작은 꽃들이 하얀 주머니 속에 모여 앉은 듯이 이렇게 꽃 주머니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작은 꽃들이 모여 커다란 꽃을 만들어낸다고 할까요? 아니면 아름다운 꽃다발을 만든 것 같기도 하고요. 정말 가슴 설레이게 하네요. 조금 더 핀 꽃송이는요, 이렇게 많은 프리를 장식한 듯 꽃잎을 펼치고 있습니다. 마치 꽃의 개화 과정을 보여주듯 세 송이가 순서대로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참 예쁘지요? 서로 도토리 키재기 하듯이 앞서거니 뒤서거니 피고 있습니다. 하루가 지난 후의 모습인데요. 하루 만에 이렇게 활짝 폈습니다. 잎에는 무늬도 좀 생긴 것 같아요. 호주황이 원래 새순에서 잎 변이가 잘 일어난다고 하더라고요. 예, 이렇게 잎이 살짝 변이가 일어났습니다. 조금 지켜봐야겠지요. 예쁜 프릴 사이에는 노란색의 꽃술도 품고 있습니다. 한 송이가 마치 완성된 신부의 웨딩 부케처럼 아주 풍성하지요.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황홀하기까지 합니다. 곧 웨딩 마치가 울려 퍼질 것 같아요. 부케를 든 신부가 곧 나타날 것 같기도 하고요. 호주황의 아름다움과 고고함을 영상에 다 보여드리지 못하는 것이 못내 아쉽네요. 동백을 키우시는 애호가들은 한 번쯤 키워보아도 좋을 너무 아름다운 호주황 동백입니다. 꽃도 아주 풍성하고요. 꽃의 색깔도 연한 노란색으로 환상적인 그런 색깔입니다.
호주황의 원래 이름은 Brushfields Yellow입니다. 호주의 회사에서 배양되고 보급된 노란 동백이라서 국내에서는 호주황이라고 불립니다. 꽃의 크기는 대륜화이고요. 어른 주먹만 한 것 같아요. 완전 한 송이의 꽃다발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아주 연한 노란색의 색감이 상당히 아름답네요. 저도 아는 지인께서 추천해 주셔서 드린 동백인데요. 너무 귀티나고 우아한 동백입니다. 저도 적극 추천해 드리고 싶은 그러한 동백이네요. 실제로 꽃을 보면 감탄하실 것 같아요. 잘 키워서 내년에도 예쁜 꽃을 피우고 오래오래 그 즐거움을 여러분들과 함께 느끼고 싶네요. 정말 말로는 표현이 안 되는, 영상에도 그 아름다움을 다 담지 못할 아쉬운, 실제로 정말 한 분 한 분 다 보여드리고 싶은 그러한 아름다운 호주황 동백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예쁜 호주황 동백 감상하세요.